오늘 시간에는 시편 그 열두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시편 십이 편 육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주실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마다 우리는 시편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십이 편 말씀입니다. 시편 십이 편도 역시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성경학자들은 다윗이 아무래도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지은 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보면 다윗이 큰 어려움에 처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걱정하는 것은 뭐냐면 그 이스라엘 가운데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회 자체가 불의해지는 것입니다. 사회 자체가 타락해지는 것입니다. 사회에 정의가 없는 것입니다. 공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사회는 이렇게 불의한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들의 힘으로 잘 해보고자 하는 그 사회마다 다 이렇게 타락하는 것입니다. 이론들은 좋지요. 우리 공산주의 이론 좋지 않습니까? 다들 잘 먹고 잘 산다 이러면서 계급이 없는 사회. 그러나 그 이론은 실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타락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인간은 자기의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이상하게 공산주의 사회마다 다 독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인이 독재하며 권력을 다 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일당 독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 끼워 맞추게 됩니다. 정의라는 것은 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그런 나라라고 당이라고 얘기하지만 결국은 그들을 착취하게 되고 가난한 자들만 불쌍하게 되고 그래서 사회의 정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해왔던 그런 짓입니다. 인류 역사 동안 하나님을 떠나서 인본주의로 스스로 잘 살아보겠다고 했던 모든 사회가 다 이렇게 정의가 없는 착취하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힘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안 돼요. 왜요? 내 욕심 못 내려놓으니까.
그래서 타락한 인간들이 사는 그 사회의 모습이 바로 이 현대의 모습입니다. 어디에 정의가 있습니까? 불쌍한 자들은 다 억눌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가난한 나라들 다 억눌려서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회에 착취하는 이 시스템이 어디서 온 것입니까? 정말 사탄의 세상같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 왕같이 우리는 부르짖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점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벗어나서 착취당하고 다들 고난받고 고통받는, 그래서 지금은 보니까 모든 시스템 안에 정의가 없고, 그리고 젊은이들이 거리로 나와서 지금 무슨 사일구 때처럼 데모를 하고 있어요. 이 혼란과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드러나는 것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구나, 이 세상에 정의가 없구나, 타락했구나 하는 걸 깨닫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그래서 거짓이 보편화되고, 우리가 미국에서도 피씨, Political Correctness, 그래서 피씨주의라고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정치적인 올바름. 그래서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말, 말 그대로 하지 못하고 돌려서 말하고 좋게 포장해서 말하고 사람들 다치지 않게 말하는 이런 것들, 사람들이 기분 나쁠까 봐 하는 이런 모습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착한 사람이 아니고 매장당하니까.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 입술에는 정직하지 못하고 자꾸만 거짓이 어, 어, 이 더 어, 미풍양속같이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첨하면 안 됩니다. 정직해야 합니다. 선한 거짓말은 없습니다. 다 나쁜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은 거짓말입니다. 나쁜 거예요. 있는 그대로 우리는 정직하게 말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거짓말하는 것이 미풍양속이 되는 사회가 이미 이 세상 가운데 도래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런 사회예요. 비열함이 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고 다윗이 그 당시에 경험했던 현실이었던 것입니다. 비열함이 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비열한 것이 잘하는 것이래요. 어떻게 해서든 내가 약삭 빠르게 잘 해가지고 남들보다 더 빨리 해가지고 남들보다 더 똑똑하게 해서 남들 다 먹을 걸 내가 먼저 다 먹고, 이런 것이 똑똑한 사람이라고 잘하는 사람이라고 높임을 받는 그 시대가 바로 이 시대 아닙니까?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이런 사회가 왔을 때 악인들은 곳곳에서 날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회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악할 수가 있는가? 어떻게 저렇게 권력 잡은 자들은 저렇게 비열할 수 있는가? 그러나 우리 자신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도 비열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세상에서 잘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니까 나도 비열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딜 가나 전 세계를 가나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지 안 드러나는지의 차이일 뿐입니다. 저희가 케냐에 가지만 케냐에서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다 가난하게 사는데 돈 벌려면 어떻게 되느냐 얘기합니다. 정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치를 하면 돈을 번다는 거예요. 어떻게 돈 버는지 모르겠어요. 정치가들이 왜 돈을 벌어요? 그런데 케냐에 가면 다 정치가들만 돈을 번다는 거예요. 케냐 가보니까 미국 못지않은 엄청나게 좋은 집들이 막 지어져 있어요. 저기 누구 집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정치인들 집이래요. 국민들은 다 굶어 죽어가고 있고 그 더러운 데서 살아가고 있는데 정치인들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이러한 일들이 전 세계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로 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그들은 기고만장하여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아무리 우리의 혀가 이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 우리를 주관하는 자가 누구리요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의 역사가 시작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심판 그러면 다들 무섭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악인을 멸하시는 것이고 의인들을 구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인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편의 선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구해주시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거지 나사로처럼 억압받고 고통받는 그 자들을 건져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인 것입니다.
자, 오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눈은 온통 이 가련한 자들에게 향해 있습니다. 그들이 눌린 것에 향해 있는 것입니다. 궁핍한 자들의 탄식에 그 하나님의 귀는 기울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의 상황을 돌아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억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시고 그들을 건져내시고 안전한 지대에 놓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심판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 심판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억눌린 자, 고통받는 자 건져내실 것입니다. 우리 동포들, 북한 동포들 억눌려 있습니다. 물론 우리 민족이 신사참배하고 또 나중에 김일성 우상숭배하는 그런 죄악을 저질렀지만 이 북한 동포들은 지금 현재 억눌린 자들입니다. 자유가 없어요. 굶주리고 있어요. 고통받고 있어요. 그들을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건지실 때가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남쪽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귀한 줄 모르고 마음껏 내 자신을 위해 쓰고 그렇게 흥청망청 쓰던, 그래서 다른 사람을 착취하던 그 악인들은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약속을 바라보며 우리 사랑하는 우리 북한 동포들도 건지실 것이라는 희망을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뿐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성도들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에 많은 고통과 억눌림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우리들을 이 고통 가운데 다윗이 처하여 있을 때 그를 건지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너무나 불안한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믿지 못하겠습니다. 세상이 다 얽매여 와서 내가 무너질 것만 같습니다. 불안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의 품 아님 안만 안전합니다. 그곳에 우리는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본문 말씀 육 절로 들어갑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순결하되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는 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칠 절 말씀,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로다. 우리로 따지면 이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지만 우리 시대로부터 하나님 나라 가서 영원토록 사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보존하시리라도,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힌 자, 하나님께 피하는 자, 그 날개 아래 피하는 자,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뿐 아니라 안전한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뿐 아니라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해 주실 줄 믿습니다. 본문 말씀 육 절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의 입장, 관점에서 보면 공허한 말같이 느껴집니다. 뜬구름 잡는 얘기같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풍파가 이렇게 심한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내가 너를 붙잡아주고 내가 너에게 정의를 이루고 너를 자유롭게 할 것이고 내가 너를 숨게 할 것이고 안전한 곳에 거하게 할 것이고 이 세부, 이 세대부터 영원까지 지키리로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왜 이렇게 비유를 하셨을까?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은 무슨 뜻일까요? 한두 번 단련해도 은은 단련이 될 텐데 일곱 번이나 단련했다는 것입니다. 은을 단, 단, 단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불순물을 다 제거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이나 단련하면 은은 정말로 순은이 돼버립니다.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구 퍼센트의 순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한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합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잘 아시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정금 같고 순금 같고 순은 같습니다. 그런 순결한 말씀으로 우리를 사로잡으시는 것입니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단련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단련하는 고난과 아픔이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며 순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단련하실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부수실 것이고 우리를 정제하실 것이고 이 정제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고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가 살게 하실 것입니다. 정금같이 되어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우리를 연단하실 때는 우리를 정죄하셔서 깨끗하게 하셔서 불순물을 제거하시고 순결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실 뿐 아니라 이 고난의 풀무를 통해서 우리를 단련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어떤 시련과 아픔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에서 이 믿음 더욱 굳세라 하는 것처럼 끝까지 견디는 믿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고난의 풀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련시켜 주셔서 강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단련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은 순결한 은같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단련해 주시고 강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검 같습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줄 믿습니다. 말씀에 우리 자신을 맡길 때에 말씀의 역사해 주셔서 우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를 단련시킬 뿐 아니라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말씀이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다윗같이 이 불의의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가 의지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과 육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우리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말씀이 순결하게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단련하실 뿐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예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예수의 생명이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우리를 살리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의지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왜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했냐면 사람들이 하도 예수님이 어려운 말씀하니까 이 말씀은 심히 어렵도다 얘기하니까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물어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삽니다. 예수의 말씀에 거해야 삽니다. 말씀 안에 거해야 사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거할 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살리십니다. 말씀만이 정답인 것입니다. 예수만이 정답인 것입니다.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편 십이 편 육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이 여호와의 말씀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대입해 봅시다. 예수님은 순결함이여 흑도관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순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이 그 삶을 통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면서 그렇게 그 순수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희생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묵상하며 우리 인생을 예수님 앞에 내어드립시다. 그 말씀의 능력으로 나옵시다. 이 세상에 풍파가 심하고 불의가 판치며 비열한 것이 인생 가운데 높임을 받는 이 세대 가운데 예수님을 의지합시다. 말씀으로 돌아옵시다. 그럴 때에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 우리를 안전한 곳에 피하게 하실 하나님, 그리고 이 세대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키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